예, 오늘 시간에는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여호와께서는 예언의 말씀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육신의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신 말씀같이 여호와께서 말씀을 하셨지만 그 말씀은 바로 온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마지막 때를 보시고 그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를 향해서 또 유다 지파를 향해서 그 말씀을 하신 것이 되겠고, 때가 이르게 되면 그 말씀이 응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왕이 세워지게 되면 이제 이스라엘이 회복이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사야 십일 장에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으시고 유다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는 것이 바로 왕이 세워지는 것이 되겠고, 그 깃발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회복을 시키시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큰 환난을 통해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연단을 하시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 큰 환난, 그 사분의 일이 죽는 환난이 일어나게 되고, 그 환난을 통해서 백성들을 연단을 하신다는 것. 그래서 여호와께서 구속을 하신 백성들이지만 그 환난을 통해서 죄로부터 떠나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피를 흘리셔서 그 영혼을 구속을 하셨고, 또 지혜가 그 영혼을 제물로 드려서 그 백성들의 썩어진 몸을 속량을 하였지만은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연단을 통해서 인도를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환난을 통해서 그 백성들이 여호와께 부르짖게 되고, 이제 여호와께 돌아오는 그 백성들을, 그 휘어진 이스라엘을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 그 왕과 그 왕과 그 유다의 지도자들을 통해서 모아오게 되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 장 삼 절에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자, 여기에서 그 조상들에게 준 땅, 그 조상들에게 준 땅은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신 땅이 되겠고, 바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바로 그림자로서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것은 바로 이 마지막 때, 마지막 때 그 백성들에게 주시는 생명수 샘물을 주실 그 땅을 가리키고 있다는 것. 그래서 그 조상들에게 준 땅은 일 차로 그 물이 솟아날 광야가 되겠고, 이 차로 그 생명수의 강이 흐르게 될 하늘의 장막, 바로 가나안복지 귀한 성을 가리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물이 솟아나는 광야로 인도를 하시게 되고, 또 그 물이 흐르게 되는 하늘의 장막으로 그 백성들을 인도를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그들을 돌아오게 하신다는 것은 이제 마지막 때 이루어질 그 예표가 되겠습니다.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하신다는 것은 바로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신다는 말씀이 되겠고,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는 바로 마지막 때 온 이스라엘을 예표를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돌아오는 것이, 그 포로들이 돌아오는 것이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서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서 광야 자기 곳으로 오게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유다 백성들이 그 땅을 차지하게 되고, 광야 자기 곳으로 일 차로 그 물이 솟아난 광야로 인도하심을 받게 되고, 이 차로 하늘의 장막으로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그러나 먼저 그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한 환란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이어진 말씀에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자, 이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해서 하신 말씀, 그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해서 하신 말씀이 바로 계시록 칠 장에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와 유다 지파에 대해서 하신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해 하신 말씀이 어, 그때 육신의 이스라엘을 향해서 어, 하신 것 같이 말씀을 하셨지만 여호와께서는 마지막 때를 보시고 어, 마지막을 말씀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와 유다 지파에 대해서 하신 말씀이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자, 무서워 떠는 자, 무서워 떠는 자가 바로 이스라엘과 유다가 되겠습니다. 그 무서워 떠는 자가 바로 계시록 칠 장에서 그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가, 그 유다 지파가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 당하게 될 환란을 말씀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계시록 육 장에서 그 인침을 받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무서워서 떨게 되는 자리로 들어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두려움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왜 그들이 무서워 떨게 되는가? 왜 그들이 두려워서 무서워서 떨게 되는가? 바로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서 말씀하신 그 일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자, 여기서 땅에서 민족들과 그 사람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땅에서 이 민족들과 사람들, 자, 이 민족들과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과 유다가 되겠습니다. 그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해서 하신 말씀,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그래서 이 민족들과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이 바로 두려워해서 혼란한 중에 곤고하게 됩니다. 이들이 바로 세상에 임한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을 하게 됩니다. 이들이 바로 무서워서 기절한다는 아, 그 사람들이라는 것. 그래서 무서워 기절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과 유다가 되겠습니다. 이 이스라엘과 유다가 바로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서 민족들이고 사람들이라는 것. 그래서 이 땅에 살고 있는 민족들 중에서 택하신 민족들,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택하신 사람들이 무서워함으로 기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바로 예레미야 삼십 장에서 말씀하신 이스라엘과 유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왜 무서워하는가? 왜 무서워서 기절을 하는 게 되는가 하면 바로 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해서 무서워서 기절하게 됩니다. 아, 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가 바로 이 모든 이방 나라들의 소리가 되겠습니다. 주님께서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고 말씀하셨듯이 그 모든 민족이 내는 소리가 바로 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라는 것. 그래서 이사 십칠 장에서 바다 파도가 치는 소리같이 그 열방이 소동을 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바다 파도가 치는 소리같이 그 열방이 소동을 한다는 것. 그래서 그 예수 안 믿는 모든 민족 때문에 그 강포한 자들의 무리 때문에 이사 이십구 장에서 그 시온산을 치는 열방의 무리 때문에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무서워서 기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예레미야 삼십 장 육 절에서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어찌하여 모든 남자가 해산하는 여자같이 손을 자기 허리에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파래졌는가. 슬프다 그날이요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그날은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다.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냄을 얻으리로다. 자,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서 새파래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무서워서 기절하는 사람들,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서 기절을 하는 그 민족들, 그들이 바로 이스라엘과 유다라는 것. 바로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는 예수 믿는 많은 백성들, 한국 백성들, 육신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겁에 질려서 모든 얼굴이 새파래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날이 바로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되겠고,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냄을 얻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의 환난의 때가 바로 계시록 육 장에서 사분의 일이 죽는 환난의 때가 되겠고, 계시록 칠 장에서 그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이 바로 환난에서 구하여냄을 얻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겠습니다. 이 큰 환난이, 그 무서워서 기절하는 이 큰 환난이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 일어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자, 그들이 누구인가 하면 그 민족들이 되겠고, 그 택하신 민족들이 되겠고, 택하신 사람들이 되겠고, 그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서 기절을 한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칼날에 죽임당하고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갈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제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게 되고 칼날에 죽임을 당하기 때문에 그들이 무서워서 기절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이 예루살렘이 바로 야곱이 되겠습니다. 이 예루살렘이 환난을 당하게 될 그 야곱, 환난을 당하게 될 택하신 민족들, 환난을 당하게 될 택하신 사람들, 바로 예수 믿는 백성들, 한국 백성들, 육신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육 장에서 사로잡혀갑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지혜를 따르면 사로잡혀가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깨어 기도해도 육신은 사로잡혀갑니다. 깨어 기도하면 영혼을 얻을 수는 있지만은 육신은 계시록 육 장에서 사로잡혀갑니다. 여러분들이 이 한국 땅에 있다면 반드시 사로잡혀갑니다. 여러분 육신은 사로잡혀간다는 것. 절반은 칼날에 죽임을 당하고 절반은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환난에서 그 이방인들에게 밟히게 되는 그 환난에서 그 백성들을 구하여 내시게 됩니다. 예레미야 삼십 장 팔 절에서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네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리라. 자, 이 이방인, 모든 이방에 사로잡아가는 그 이방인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칼날로 죽이고 어, 사로잡아가는 그 이방인, 그 이방인을 섬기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그 멍에를 꺾으시고 그 포박을 끊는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제 그들이 자유를 얻어서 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세우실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긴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역시 예레미야 삼십 장 십 절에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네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것이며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자, 하나님께서 그 야곱을 향해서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놀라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서 기절했던 그들을 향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놀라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먼 곳으로부터 그들을 구원하시고 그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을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왜 잡혀가는가? 바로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간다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잡혀가 있는 땅에서 바로 모든 이방에서 먼 곳으로부터 구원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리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그 큰 환난에서 각 나라와 족속에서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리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계시록 육 장에서, 계시록 육 장에서 야곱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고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계시록 육 장에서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이 응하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 이 한국 백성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고 모든 예수 안 믿는 이방 나라들에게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칠 장에서 그 칼날에 죽임을 당하고 사로잡혀 갔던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가 돌아오게 됩니다. 그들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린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삼 장 구 절 말씀을 다시 보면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서 세우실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길 것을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왕이 바로 이사야 십일 장에서 열방을 향하여 세우시는 그 기치가 되겠고, 그래서 그 기치를 세우실 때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으시고 땅 사방에서 유다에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게 되겠습니다. 이사야 십육 장 오 절에서 다윗의 장막의 왕위는 다윗의 장막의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요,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 자, 이 다윗의 장막에 왕위가 서게 됩니다. 왕위가 굳게 서게 되고 그 위에 앉을 자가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정의를 구하고 공의를 신속히 행할 때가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큰 환난에서 나올 때, 그 야곱의 환난의 때를 벗어나서 구하여냄을 받을 때 그가 정의를 구하고 공의를 신속히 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일이 이루어질 때가 바로 주께서 공중에 강림하신 후에 계시록 칠 장이 되겠습니다. 계시록 육 장에서 사분의 일이 죽는 환난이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여섯째 인을 떼실 때 주께서 공중에 구름을 타시고 나타나시게 되고, 계시록 칠 장에서 그 열방을 향해서 기치를 세우시게 되고, 그 기치를 통해서 정의와 공의가 신속히 행하여지게 됩니다. 아주 빠르게 이 땅에 정의가 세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 삼십이 장 일 절에서 보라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자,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하고 그 방백들이 바로 의의 나무들이 되겠고, 이 의의 나무들이 정의로 다스리게 됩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십사 절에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리라. 그날 그때에 내가 다윗에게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자, 여기에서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 자, 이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은 여호와께서 마지막을 보시고 하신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 마지막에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와 유다 지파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라는 것. 그래서 그날 그때에 다윗에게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고, 그 공의로운 가지를 통해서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을 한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정의와 공의가 실행이 되는 것이 바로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하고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리는 것이 되겠고, 그때 바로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와 유다 지파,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얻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계시록 이십이 장에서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다윗의 자손으로 어, 이 땅에 이천 년 전에 오시게 되었고, 또 어, 다윗의 뿌리가 되셔서 그 뿌리로부터 어, 그 싹을, 여호와의 싹을 어, 돋아나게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다윗의 계보가, 이 다윗의 왕위가 바로 구약의 다윗 왕으로부터 다윗의 자손으로 주님께 이어지게 되었고, 또 주님이 뿌리가 되셔서 이 한 싹이 돋아나게 되고, 그 한 싹을 통해서, 그 한 가지를 통해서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바로 누구인가 하면 요한계시록 십 장에서 그 작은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들고 서 있는 그 천사가 되겠습니다. 그가 바로 백성들의 몸의 속량을 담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주님은 여호와 하나님이 되시겠고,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하는 그 한 가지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었던 그 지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 자, 이 말씀이 성취가 될 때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들이 각 나라로부터 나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에스겔서 삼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잡혀간 여러 나라에서 인도하며 그 사방에서 모아서 그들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고 그 땅 이스라엘 모든 산에서 그들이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누이지 아니할지라. 자, 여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잡혀간 여러 나라에서 인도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잡혀간 여러 나라. 자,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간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모든 이방에 예수 믿는 많은 백성들이 사로잡혀가게 되고, 이 유다 백성, 한국 백성이 사로잡혀가게 되고, 육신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로잡혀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 나라에서, 여러 나라에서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나오게 됩니다. 계시록 칠 장에서 각 나라에서 나오는 그 큰 무리는 바로 이스라엘 자손들이라는 것. 그 이스라엘 자손들을 잡혀간 각 나라에서, 잡혀간 여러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잡혀간 각 나라에서 나오는 그 큰 무리, 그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바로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그 인침을 받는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와 유다 지파가 되겠고, 그들을 각 나라에서 인도를 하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에스겔서 삼십칠 장 십구 절에서 이스라엘 지파들의 막대기를 가져다가 유다의 막대기에 붙여서 한 막대기가 되게 한즉 내 손에서 하나가 되리라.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지파들을 유다에 붙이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계시록 칠 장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를 유다 지파에 붙이게 됩니다. 이스라엘 지파들의 막대기를 유다 지파의 막대기에 붙이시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비밀을 깨닫고 그 지혜를 따르면 그 작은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들고 서 있는 그 여호와의 사자를 따르게 되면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 잡혀가지 않습니다. 여러 나라로 잡혀가지 않는다는 것. 이제 이 한국 백성들은 여러 나라로 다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이 한국에 살아남을 자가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꼭 더 늦기 전에 이 비밀을 깨닫고 지혜를 따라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은 그 육신의 생명까지 보존하기를 축원합니다.